롬앤 베어피그 후기, 베어그레이프 발색 비교, 탕후루처럼 촉촉한 juicy lasting 틴트, 롬앤 베어피그의 발색 후기예요. 지난주에 올리브영에 갔는데 세일을 하고 있어서 찬스다 하면서 관심 상품이었던 롬앤 베어피그를 구매했어요. 지난번 퍼스널 컬러 진단으로 웜 톤인 걸 알게 됐지만 쿨 톤 틴트 중에 너무 예쁜 게 많잖아요. 베어그레이프를 좋아해서 베어피그도 너무 발라보고 싶었어요. 롬앤 주시래스팅 틴트는 광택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특히 인기가 많아요. 두 번 바르면 정말 후루탕 입술이 됩니다. 롬앤 베어피그의 발림성과 손발색을 보면 발림성은 부드럽고 촉촉하면서 광택으로 차올라요. 잘 익은 무화과의 밝은 회색 몇 방울을 떨어뜨린 것 같은 색감이에요. 포도빛과 레드도 살짝 보여요. 회색빛이 살짝 도는데 은근 차분한 느낌의 컬러더라고요. 이런 분위기 있는 컬러가 저는 너무 좋더라고요. 문제는 어울려야 한다는 것이죠. 화사하고 밝고 채도 높은 걸 바르는 게 어울린다고 했지만 저는 항상 도전할 거예요. 근엄해 보이고 싶고 세 보이고 싶으면 블랙을 입으라고 하셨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블랙을 입었습니다. 저의 콤플렉스인 이 작은 입술을 조금 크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입술에 올리자마자 보인 것은 보랏빛이 도는 핑크 같았어요. 광택이 큰 편이라 롬앤 베어피그는 한 번 발랐을 때가 제일 편안하고 자연스러운 것 같아요. 롬앤 주시래스팅 틴트는 큰 광택 덕분에 주름 부각이 없고 요플레 현상이 없어서 좋아요. 실내에서 찍은 자연광 사진인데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탁하지 않아요. 핑크에 보랏빛 두 방울, 회색 한 방울, 흰색 한 방울 넣으면 이런 컬러가 나올까요? 실내에서 자연광이 들어왔는데요. 전체적으로 노란빛이 들어와서 핑크톤이 더 많이 나는 것 같아요. 푸른색으로 코팅된 창가에서는 보랏빛이 돌았어요. 아까 그 색깔이 맞나 싶을 정도로 다르죠? 해가 질 때쯤 창가에서 찍어봤어요. 저는 웜 톤이지만 이 정도라면 괜찮다고 생각해요. 이제 롬앤 베어피그 두 번 바른 모습이에요. 평범한 사람이었는데 흑화되어 복수를 꿈꾸는 사람 같지 않나요? 포도후루탕 같은 느낌이에요. 채도가 더 높으면서도 회색기가 도는 탁한 색감의 포도 빛이에요. 저의 블랙 옷이 흑화된 저의 이미지를 더 해주네요. 오늘 나 아무도 건드리지 마라. 베어그레이프보다는 조금 더 쿨한 컬러톤인 것 같아요. 욕실의 형광등 아래에서는 꽤 탁한 톤이라 조금 부담스럽기도 했어요. 갑자기 다크서클이 눈에 확 띄더라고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보라색, 포도 느낌이 점점 더 많이 올라왔어요. 저는 뮤트한 컬러가 그다지 잘 어울리지는 않지만 매력적인 컬러라 가끔씩 기분 전환으로 바를 것 같아요. 전투력이 필요한 날, 롬앤 베어피그는 적당한 밝기와 뮤트함, 매력적인 컬러로 뮤트 립 선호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려요. 같은 컬러여도 빛에 따라 이렇게 다르게 보인답니다. 오묘한 립의 세계, 롬앤 베어그레이프와 베어피그 컬러 비교. 롬앤 베어피그가 더 포도색에 가깝고 핑크톤이 더 있으면서 더 차가운 느낌을 주는 것 같고요. 비교하니까 베어그레이프는 팥죽과 레드톤 살짝, 그리고 조금 더 미지근한 느낌에 가까운 것 같아요.
저에게는 베어그레이프가 조금 더 잘 어울렸어요. 둘 다 매력적인 컬러예요. 이상으로 롬앤 베어피그와 베어그레이프 비교 후기를 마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